우리가 하던 일들을 조금씩 로봇이 대체하면서 우리의 뭐 기능이나 지능이나 능력이 좀 퇴화되는 부분, 저하되는 부분도 있을 거고 반대로 또 다른 이 효과를 불러일으키는 것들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네, 네. 어. 네네네. 네. 아, 맞습니다.
음.
그 우리가 로봇을 사용하면 할수록 우리가 어느 정도 능력을 포기해야 돼요.
네.
스마트폰이 나오고선 가장 퇴화된 능력이 뭐냐면 전화번호 외우는 거예요.
음. 네. 아, 맞아요. 예전에 막 다 외우고 있었거든요.
네네네.
네.
저도 한 백 개는 외우고 살았던 것 같은데 지금 하나 외우기도 힘들어요.
<laughs> 네. 맞아요.
그만큼 우리 뇌 속에서 번호를 외우는 기능이 사라졌어요.
음. 어.
그렇잖아요.
네네, 맞아요.
그러면은 그 기능이 사라지면은 뇌가 퇴화됐느냐?
음. 네.
아닙니다.
어.
그 기능이 딴 기능을 지금 하고 있어요.
아, 그럴까요?
다른 걸 외우고 있어요.
아, 그렇군요.
지금 유튜브 구독하는 채널을 외운다던가 또는 뭐 다른 사람의 아이디를 기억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다른 걸로 채워집니다.
네. 아. 음, 아, 맞아요. 네. 네.
그 퇴화된다라기보다는 바뀐다라고 봐주세요.
아. 음.
로봇이 등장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라고 하면 우리 운동 능력 중에 무언가를 포기하게 될 거예요.
네. 음. 오, 네.
특히 일하는 거.
어.
일하는 장면들이 되게 많습니다.
음.
뭐 집안에서도 뭐 물건을 무겁게 드러나른다던가 뭔가 도구를 사용해서 어떤 일을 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퇴화될지도 몰라요.
네.
대신 새로운 것들을 장착하게 될 겁니다.
그럼요. 네. 아.
뭐 엔터테인먼트 쪽으로 정말 어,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특히 스포츠 이런 능력들이 굉장히 향상될 수 있어요.
음. 음. 네. 음.
지금 할 수 있는 운동들이 몇 가지세요?
글쎄요. 뭐 그냥 조깅 정도. <laughs> 네.
<laughs> 근데 앞으로는 더 많은 스포츠를 하게 될 수도 있어요.
음.
그러면 스포츠에 대한 능력들이 더 생겨나는 거죠.
음. 아, 네.
그런 식으로 우리의 어, 운동 능력의 종류가 바뀔 수 있어요.
음. 아, 또 하나 뭐 우려라면 우려가 될 만한 부분이 뭐 소위 말해 인간의 영역, 그러니까 감정의 영역인 거잖아요.
그렇죠. 음,
그렇기 때문에 또 로봇이 조금 더 상용화되고 또 상업화가 된다면 이들과 정말 그런 감정적인 교류까지 나눌 수 있을까, 이런 부분에 대한 궁금증도 계속해서 높아지는 것 같아요.
저는 된다고 보고 있어요.
아.
인간이라는 존재가 사물을 대할 때 음.
음.
마음을 열어요.
아, 사물을 대할 때요?
예, 심지어 우리 인간은 돌멩이를 보고도 <laughs> 서로 대화를 해요.
네. 아. 아.
인형을 보고도 대화를 하고요.
맞아요.
그런 존재가 인간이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로봇을 만들 때 인간의 마음을 그 파악을 하고 감정을 파악하는 거죠.
네.
사실은 아, 기쁘다, 슬프다, 우울하다 그런 걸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게 어, 만듭니다. 그렇게 되면 인간이 위안을 받고 위로를 받는다라고 할까요?
네.
그래서 이게 과연 좋은 거냐 나쁜 거냐를 따지기 전에 그런 로봇으로 인해서 인간이 좀 더 행복한 감정을 얻을 수 있으면 네. 그럼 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.
어. 음.
그래서 앞으로 등장하게 될 반려 로봇들, 이런 종류의 로봇들과 우리 인간은 서로 어, 대화를 나누면서 또는 감정 교류를 하면서 좀 더 좋은 감정을 계속 만들어가는 이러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
네. 음. 음. 이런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 앞으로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강연을 마치면서 오늘의 지식 한마디 전해주세요.
이천이십 년대는 에이아이 혁명기로 기록될 것입니다. 휴머노이드 로봇, 두려운 존재이기도 하고 그리고 희망적인 존재이기도 합니다. 그 균형을 맞추는 것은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꼭 해야 됩니다.